연습밖에 없죠. 아리백에서 다리가 이만해지도록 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 유명해지도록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우투 롱보드 하우롱 기효빈입니다.
하우투롱보드 하우롱 김영호. 오늘은 이제 보드를 가지고 달리는 연습을 할 거예요.
선생님 저 이거 사왔어요. 주세요.
굉장히 연출기가 <laughs> 자, 좋아요. 지난 시간에 보드 위에 올라가는 방법이랑 그리고 보드 위에서 스탠스 잡는 방법을 배웠죠.
네.
자, 이젠 올라가서 포즈만 잡는 게 아니라 직접 달려볼 거예요.
달린다고요?
네.
보드 위에서요?
그렇죠. 자, 오늘보다 빡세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연습하기에 앞서 제가 어떻게 하는 건지 시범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레귤러 스탠스 기준으로 보드 앞쪽에 바로 올려놓고 지난 시간에 서는 것까지 했었죠?
네.
자, 이 상황에서 발끝으로 바닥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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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밀어주는 거예요. 자, 이걸 하는 이유는 내가 한 발로 보드 위에서 버티고 있을 때 다른 발은 보드를 밀어야 되잖아요. 근데 온전하게 미는 발 외에 올라가 있는 발에 무게가 실려서 보드랑 같이 진행을 할 수 있느냐 라는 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 연습이 되면 보드를 밀고 어제 알려준 그 왼발, 올라가 있던 발 그대로 버티면서 진행을 하는 걸 연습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 올라가서 버티기. 자, 버티기. 자, 그 상황에서 발끝으로 바닥을 살짝 살짝 밀어볼게요. 자, 세게 밀지 말고 살짝 살짝.
선생님 이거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선생님처럼? <laughs> 선생님 이거 안 가요? <laughs>
그렇죠. 지금은 가는 연습하는 거 아니에요. 버티는 연습하는 거예요. 자, 이제 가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보드에서 발을 올리고
네.
무게중심이 확실히 왼쪽으로 가는 걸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반대바닥을 바닥에 대면 이렇게 구부러지죠.
네.
자, 이 자세가 보드를 진행할 때 가장 좋은 각도가 나오는 자세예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발의 힘, 그 후에 반대발로 바닥을 살며시 밀어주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선생님 이거 어떻게 멈춰요?
자, 그렇죠.
이거 무서워요.
반대발 내려요. 그렇죠. 다시.
한 번 더요?
그렇죠. 왼발의 힘, 반대발을 살짝 밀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잘 보셨죠?
네.
자, 이제 그러면 두 발이 다 올라가서 보드 위에 나란히 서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
저 혼자서요?
그렇죠? 처음에 제가 좀 잡아드릴게요.
네.
처음처럼 밀고 뒷발이 가만히 올라가준 후에 살짝 틀어주면 돼요. 밀고 뒷발이 올라가서 스탠스를 바꿔주는 동작까지. 자, 밀어주고 뒷발이 11자가 아니라 뒷발은 직각으로, 그렇죠. 앞발 틀어주고 무게중심 앞쪽으로. 자, 내려올 때는 반대로 앞발 틀어주면서 무게중심 앞쪽으로 내려와주면 돼요.
네.
그렇죠.
선생님 저 잘했나요? <laughs> 저 잘했나요?
잘했어요. 근데 주의할 점, 뒷발이 11자로 올라가주면 안 돼요. 자, 뒷발이 올라갈 때는 직각으로 올라가야지 앞발이 좀 더 안정적으로 자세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앞발 틀어주고 무게중심 앞쪽으로.
이렇게요?
그렇죠. 자, 이제 내려올게요. 앞발 틀어주면서
네.
그렇죠. 잘했어요.